혹시 누군가와 대화하고 났을 뿐인데 내가 잘못한 것 같고 나 자신이 이상한 사람처럼 느껴진 적 있어? 그게 바로 가스라이팅일 수 있어. 오늘은 어떤 사람들이 이런 가스라이팅에 쉽게 휘둘리는지 그 특징 다섯 가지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볼 거야. 이걸 알아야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으니까. 낮은 자존감. 첫 번째 특징은 낮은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이야. 자존감은 나 자신을 얼마나 존중하고 가치 있게 생각하는가에 대한 거잖아. 이게 낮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 판단을 잘 믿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 늘 내가 맞는 걸까? 내 생각이 틀린 거 아니야? 하면서 스스로를 의심하지. 가스라이터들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드는 거야. 예를 들어 상대방이 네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라고 한마디 툭 던졌을 때 정말 내가 유난히 예민한가? 하고 곧바로 자기 자신을 탓하게 되는 경우지. 자신의 판단보다 타인의 평가에 더 의존해서 가스라이터가 만들어 놓은 거짓된 현실을 더 쉽게 진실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야. 과도한 공감 능력. 두 번째는 과도한 공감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야. 공감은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함께 느끼는 아주 좋은 능력이지만 이게 너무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어. 특히 가스라이팅 관계에서는 더욱 그렇지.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해. 심지어 상대가 나에게 상처를 주는 상황에서도 말이야. 예를 들어 가스라이터가 내가 요즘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다 너 때문이야 라고 말하면 그 사람의 힘든 감정을 먼저 헤아리느라 자신의 상처는 돌보지 못하는 거야. 오히려 저 사람도 오죽 힘들면 나한테 저럴까 하고 상대의 행동을 정당화해주기까지 해. 이렇게 착한 마음이 오히려 자신을 공격하는 무기가 되어버리는 거지. 갈등 회피 성향. 누구나 갈등이나 싸움을 좋아하진 않지만 유독 이걸 병적으로 피하려는 사람들이 있어. 이들은 관계에 불화가 생기는 것 자체를 엄청난 스트레스로 받아들여. 그래서 어떻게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의견을 굽히거나 부당한 상황도 그냥 참고 넘어가려고 해. 예를 들면 분명 상대방이 잘못한 상황인데도 싸우기 싫어서 그래 알았어 내가 잘못했네 라고 먼저 사과하며 상황을 마무리 지으려는 버릇이 있는 경우야. 가스라이터는 이 점을 아주 잘 알고 이용해. 약간의 갈등만 조장해도 상대가 금방 꼬리를 내린다는 걸 아니까 계속해서 자기 뜻대로 상황을 밀어붙이는 거지. 네 번째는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큰 사람들이야. 우리는 모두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를 가지고 있어. 하지만 이게 지나치게 커지면 내 삶의 중심이 나가 아니라 타인이 되어버려. 타인의 칭찬이나 비난에 내 기분과 자존감이 롤러코스터를 타게 되는 거야. 가스라이터는 이 인정 욕구를 먹잇감으로 삼아. 예를 들어 상대방의 칭찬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좋다가도 비난 한마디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경험을 자주 하는 거지. 가스라이터는 아주 가끔씩 칭찬과 인정을 베풀면서 희망을 줬다가 다시 비난하면서 상대를 쥐락펴락해. 피해자는 그 달콤한 인정을 다시 맛보기 위해 가스라이터의 말에 더욱 의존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야. 마지막 다섯 번째는 불분명한 개인적 경계를 가진 사람들이야. 경계라는 건 나와 너를 구분하는 심리적인 울타리 같은 거야. 어디까지가 내 생각이고 감정인지, 어디까지가 타인의 것인지를 명확하게 아는 거지. 이 경계가 흐릿한 사람들은 타인이 자신의 영역을 침범해도 그걸 잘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알아도 제대로 거절하지 못해. 예를 들어 상대방이 내 사생활에 대해 지나치게 간섭하거나 무리한 부탁을 해도 어디까지 no no라고 말해야 할지 몰라. 대부분을 허용해주는 경우야. 가스라이터는 이렇게 경계가 없는 사람의 삶에 스며들어서 마치 자신의 것인 양 마음대로 휘두르려고 해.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해. 자, 오늘 가스라이팅에 취약한 사람들의 특징 다섯 가지를 알아봤어. 낮은 자존감, 과도한 공감 능력, 갈등 회피 성향, 인정 욕구, 그리고 불분명한 경계까지. 혹시 이 중에 너의 모습이 보인다고 해서 너무 자책할 필요는 없어. 중요한 건 이런 나의 성향을 스스로 인지하고 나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거니까.